아, 오늘은 이십육 일입니다. 제가 우리가 이천사백짜리 주문 제작해갖고 손님이 선택했는데, 손님이 선택했는데 우리 실, 직원 실수로 제품이 없어졌습니다. 그래도 이천사백짜리 제가 몇 개 만들어서 제일 좋은 거 주려고 내가 이렇게 좀 대표를 했습니다. 손님이 선택했는 제품보다 더 좋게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제가 이천사백짜리, 저도 이천사백짜리 있고 여기도 이천사백짜리 있습니다. 여기도 이천사백짜리를 이천사백짜리 요 네 개를 만, 세 개를 만들어서 소비자인데 제일 좋은 걸 주려고 내가 지금 만들고 대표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거 그래도 제가 대양목재는 항상 소비자인데 순수한 믿음을 신뢰를 주려고 무척 노력하고 있는 회사입니다. 대양목재였습니다. 아, 이 나무는 레인트리입니다. 레인트리고 제가 항상 얘기했죠. 콜롬비아 레인트리 나무 무지하게 좋습니다. 요즘에는 거실에 가면 소파 다 빼고 의자하고 벤치 놓고 식탁용을 많이 씁니다. 가족끼리 밥도 먹고 공부도 하고 책도 보고 차도 마실 수 있는 테이블로 요새 많이 나갑니다. 제가 오늘 여섯 장 대표했습니다. 여섯 장 대표 이쁘게 잘했습니다. 아, 지금 폭이 너무 넓어서 이렇게 자르고 있습니다. 폭이 너무 넓어서. 이러면은 지금 거실에, 거실에 선물 테이블 하면 상당히 이쁩니다. 거실 테이블 이천사백에 폭은 한 천백에 천이백 정도. 레인트리, 콜롬비아 레인트리입니다. 아, 보통 나무를 옆에 이렇게 다 다듬어요. 평상시 작업할 때. 이 나무는 이천, 길이 이천사백에 폭은 천이백. 이천사백, 폭 천이백짜리. 야, 야, 이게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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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안녕하십니까. 대양목재입니다. 제가 유월 삼십일까지 좋은 글과 좋은 댓글 달아주신 분에서 내가 역시나 또 추첨해서 선물 드리겠습니다. 요번에 우리 오월달에 했던 분은 제외, 오월달에 했던 분들 제외고, 이제 오월달에 추첨 안 된 분만 해드리겠습니다. 대양목재 유튜브 구독과 좋아해주세요. 서울크림 틱, 저, 나무 좋습니다. 장미목입니다. 대양목재 구독과 좋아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웃음을 함께하는 순간, 우정이 꽃피는 순간, 아이들의 행복한 순간, 누군가를 위한 순간, 대양목재 우드슬랩이 함께합니다.